에디터온에서 주석 내보내는 방법 PC편. 주석 내보내기란 pdf 문서에 메모를 별도로 저장하는 기능입니다. 협업이나 백업, 복원, 공유 등이 필요할 때 유용하게 사용 가능합니다. 여기서 메모란 pdf 문서 내의 작업자의 활동을 말합니다. 좌측 주석 toolbar에서 텍스트 형광펜 항목을 클릭합니다. 그리고 본문에서 원하는 부분을 드래그하면 형광펜 기능이 적용됩니다. 이번엔 주석 toolbar에서 사각형 항목을 클릭하여 원하는 위치에 놓습니다. 그 후에 텍스트 입력 기능으로 하단에 설명을 추가합니다. 마지막으로 메모 항목을 클릭하고 내용을 기재합니다. 좌측 상단 파일 드랍 bar 표시를 클릭하여 주석 내보내기 항목을 선택합니다. 파일 저장 위치와 이름을 확인한 뒤 저장하면 작업된 항목들을 내보내기가 완료됩니다. 지금까지 송대리였습니다.